지난 주말 진주 철도문화공원에서 열린 스탑오버 진주 행사에 작년에 이어 올해도 프리마켓 셀러로 참여를 했는데요. 진짜 진주에서도 이런 축제를 즐길 수 있다니. 기획 운영해주신 분들 진짜 최고입니다. 진주 기반 로컬 푸드 브랜드들이 있는 미식로드와 무소음 헤드셋으로 하는 힐링존, 각종 클래스까지 즐길거리, 볼거리, 먹거리가 많았던 행사라 그런지 사람들도 엄청 많았어요. 저는 날씨와 때가 잘 맞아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자석 목도리로 대박을 치고 왔는데요. 올해는 특히나 강아지 손님들이 많았어요. 물론 애견용 목도리가 아니지만 딱 맞겠다며 구매하시곤 착용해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저는 고양이 집사라 강아지는 잘 몰랐는데 목이 사람만큼 두껍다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. 옆에 계신 셀러분도 너무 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즉석에서 수선도 해드렸는데요. 강아지가 너무 작아서 제일 작은 사이즈를 해도 커가지고 고민이었는데 다행히 저한테 도구들이 다 있었어요. 그렇게 이번 마켓 최대 귀염둥이 후기 사진이 탄생했답니다. 이틀 동안 2시간씩 자고 일해서 다음날 완전 뻗어버렸지만 그래도 너무 보람차고 행복했던 마켓이었어요. 내년에도 또 만나요. 스탑오버 진주.